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방 밑판에 어떻게 바늘을 넣느냐에 따라 약간 밑판의 모양이 틀리죠. 네. 흔히 쓰는 방법은 이런 방법인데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 해요. 그 이런 방법을 쓰면 구멍의 크기에 따라 이렇게 여기가 벌어질 수도 있거든요. 아무래도 옆에가 더 많이 벌어지거나 아니면 이 코 하나에 실이 너무 얇다면 여러 번 찔러 넣어야 해서 좀 보기 안 좋을 수도 있는데, 그럴 경우에 이런 방법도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흔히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구멍에 직접적으로 넣는 방법인데, 보통은 앞에는 이제 더 넓은 면을 앞으로 많이 쓰는데, 앞에는 이제 그 빼뜨기한 부분, 단을 올리는 부분이 보이면 보기 안 좋으니까 옆면에다가 시작점을 많이 잡잖아요. 옆면에 저는 가운데다 보통 많이 잡거든요. 가운데에다 실을 걸어서 빼고 요 남는 실을 요 사이에 넣고 요 길이만큼 실을 잡아당겨서, 그리고 이제 실의 두께에 따라 그 다음에 구멍의 간격에 따라 두 코, 세 코, 한 코, 뭐 다섯 코, 그거는 이제 무늬 따라 또 다 틀리겠죠? 그래서 이렇게 구멍에 넣고 실을 감아서 올리고 한 번 더 감아서 짧은뜨기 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실의 굵기나 바늘의 굵기, 구멍 사이즈, 간격 이런 거 다 무늬까지, 무늬 코수까지 확인을 하셔서 네, 이거를 몇 코를 넣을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가방에다가 구멍을 넣죠. 실을. 네, 그런데 요거 이렇게 넣는 방법은 실을 거는 게 아니고 제일 처음에 먼저 한 코를 매듭을 지어주고 먼저 판에다가 코바늘을 넣고 요거를 걸어주세요.
네, 걸어서 해주고 이 상태에서 지금 실이 뒤에가 있어요. 판 밑에 구멍에다가 코바늘을 찔러 넣고 실을 걸어서 뒤로 빼가지고 이렇게 해서 실을 그 다음 구멍까지 잡아당긴 다음에 다시 걸어서 통과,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꺾이겠죠, 이쪽으로. 역시 실을 바늘을 이렇게 잡아당겨 가지고 다음 구멍까지 길이를 맞추고 걸어서 이렇게 또 길이를 맞춘 다음에 네, 이거를 반복해 주는 거예요. 끝까지 해볼게요. 네, 지금 마지막 한 코 남았거든요. 원래 자리까지 넣고 잘라주세요. 실을 뺀 다음에 원래 처음에 요 첫 번째 했던 자리에다가 이렇게 돗바늘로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넣고 요 마지막 거 했던 요 링 사슬 사이에 이렇게 끼워서 네, 이렇게 숨겨주시면 뒤로 네, 이렇게 마무리 되거든요. 여기가 더 깔끔하다고 여기를 사용하실 거면 여기를 사용하셔도 되고 여기를 사용하실 거면 여기를 사용해도 되는데, 아무래도 이제 실을 이제 걸어서 밑판을 사용하면 실이 많이 당겨지고 하니까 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올이 되어 있는 이쪽이 조금 더는 저는 더 나은 것 같아요. 자, 이 상태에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밑판인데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를 짧은뜨기를 둘러서 가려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실을 두 개를 다 통과시켜서 이렇게 간격을 보시고 그냥 무조건 하시는 게 아니고 간격을 보시고 하셔야 돼요. 저는 지금 한 코당 두, 한, 이, 한 체인당 두 코를 넣는 게 여기서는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두 코를 넣고 두 코씩 넣고 그 두 단을 떠주는 게 이 밑, 가방 밑판을 다 가리더라고요. 근데 가방 밑판이 조그만하고 나는 더 실로 더 밑판을 크게 만들겠다 그러면 더 많이 뜨시면 되고, 단수를 이렇게 전부 다 저는 두 코씩 해줬거든요. 이거 역시 어, 실의 굵기나 바늘, 무늬에 따라서 코수는 조정하셔야 알맞게 무늬도 나오고 밑판이 물지 않겠죠? 네, 이렇게 쭉 돌아서 빼뜨기 하고 또 다시 짧은뜨기 해주시면 이렇게 제가 지금 두 단 떴거든요. 전부 다 두 코씩 넣어서 두 단 떠가지고 지금 가방 밑판 여기가 싹 가려졌잖아요. 이 상태에서 이제 옆면을 올리시면 좀 더 요거보다 코수가 조금 더 많이 필요할 때 좀 더 단정하게 이 라인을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너무 이렇게 빈 부분이 싫으신 분들은 이런 방법을 어, 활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